안녕하십니까. 뉴스 해설입니다. 필리핀 두테르테 대통령이 어젯밤에 모스크바에서 러시아 총리와 만나서 환담을 나누고 두 나라 내각이 회합을 했다고 합니다. 공식적으로는 두 나라가 무역과 투자, 국방 및 안보, 그리고 또 에너지, 과학, 기술 이런 쪽으로 다양한 미팅을 했지만 궁극적으로는 러시아산 무장 헬기와 잠수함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가 있었을 것으로 사람들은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역대 대통령들이 하지 못했던 반군과 협상을 마무리 지었고, 그리고 군대에 신형 상륙함과 프리게이트함을 도입을 해서 국방력을 강화를 하고 있는 그런 대통령입니다. 물론 전임 아키노 대통령이 한국산 경전투기를 수입을 한 적도 있습니다만은 두테르테 대통령은 그 정책을 이어받아서 더욱더 군비를 증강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국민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산 경전투기의 우수성 때문에 추가로 도입을 결정을 하고, 그리고 한국을 방문해서 한국에서 생산하는 수리온이라는 그런 헬리콥터에 직접 탑승을 해서 보기도 했었는데, 얼마 전에 해병대 마린온이 추락을 하는 바람에 아마도 한국산 헬리콥터 수입은 무산되지 않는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러시아를 방문을 해서 러시아 공격 헬기와 러시아산 잠수함을 구매를 하기 위한 협상을 하는 것으로 추측을 하고 있는데, 만약 이런 협상이 성공을 한다면 한국으로서는 뼈아픈 그런 이제 실책을 범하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뉴스 해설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